그레이스케일이 가지고 있는 이백오십억 달러의 규모의 지비티씨 물량, 하루 평균 약 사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출된다라고 한다면 이론상 약 오십오 일 거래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수는 언제 해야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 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야, 비트코인 물량 어마어마합니다. 역시나 그레이스케일이 매도 물량을 주도하고 있고요. 이티에프가 승인 전과 후에 뭘 조심해야 하는지 말씀을 드렸고, 이 시점부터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지금까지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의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불과 어제만 하더라도 또 이렇게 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만 하더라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약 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 현재 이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욕을 정말 이천이십사 년 일월 들어서 오지게 먹었습니다. 네, 하락한다고 했더니 무슨 죄를 뿌리냐고 그렇게 욕을 하셨는데요. 또, 또 결론은 하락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주봉에 대해서도 양음 양음 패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이 윗고르기가 나왔을 때 그렇게 욕을 먹었는데요. <laughs> 근데 여기 이렇게 가장 좋은 건 이 시나리오가 가장 좋다라고 하면서 현재 장을 조금 관망하면서 시드는 채워놓은 상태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하락이 끝났냐 물어보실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질문하실 수 있는데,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좋습니다. 예, 안 좋은 게 분명한 사실이고요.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각수렴상 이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하더라도 여기서 저항 맞는 거 보이시죠? 저항 맞고 바로 빠지느냐 말씀을 드렸고, 그럼 일 대일로 빠진다 했죠? 근데 지금 지비티씨 물량이 엄청나게 아직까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이티에프 승인되고부터 여기까지만 이어지더라도요, 이 물량이 현재까지 나온 거야 약 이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서부터 다시 여기까지 빠진다 해도 딱 원했던 목표 지점까지도 아직 매도 물량이 남아있다는 거고요. 현재 여러 가지 언론사들에서도 말을 많이 하고 있죠. 뭐냐, 지비티씨 물량이 예상보다 더 나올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차트와 함께 주요 뉴스들 알아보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향은 확실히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방향을 잡았고요. 비트코인은 찐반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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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하락으로 턴을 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은 주요 라인인 사만 칠백 라인에서 걸쳐져 있고요. 이 라인이 왜 중요하냐면요. 왜 중요할까요? 일단 이 첫 번째 화살표가 나왔던 이 구간 있죠. 여기서부터요 시작됐던 게 약 날짜를 보면 거의 십이월, December, 여기 보시면 십이월부터 시작됐던 주요 라인 있죠. 이게 현재까지도 지켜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지켜냈고요. 예를 들어 이십 일에도 사만 칠백 부근으로 여기서 있죠. 여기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보통 있잖아요. 이렇게 하락이 나온 구간들이 다시 한번 올 때는요, 거의 기정사실화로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거래량에 동반하면서 반등은 일어났지만 이 반등한 물량이 다시 빠졌다는 얘기는요, 결국 이 물량들을 지금 다 소화를 시키고 있고 이제 세 번 두드리게 될 경우에는 강하게 뚫리는 구간으로 넘어지게 될 겁니다. 만약에 이 부분에서 방어가 실패하게 된다면 이 실망적인 매물 그리고 청산 물량들이 합쳐서 큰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 사만 달러 붕괴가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지켜낼까요? 좀 지켜봐야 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재미난 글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 제목이 지금 좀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아, 좀 잘린 것 같네요. 일단 제목이 이거네요. 이 코인판에서 갖고 온 건데요. 현금화하고 삼 주째 대기하다가 이제 들어간다. 뭐 이렇게 하셔서 일단은 어떤 분은 지금이 매수 찬스다. 뭐 각자 다르겠죠, 생각이. 매수하시는 분도 있고 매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그만큼 현재 구간을 이제 매수로 보시는 분도 있고요. 매도로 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매수를 하시겠다는 분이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글을 쓰고 사십칠 케이까지인가 잠깐 쏙 올라갈 때 댓글 가관했다 뭐 이러면서 어, 지비티씨 너무 <laughs> 뻔하지 않냐 뭐 이러면서 이제 지금이 매수 찬스다라고 하시는 의견들이 좀 재미있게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팔에서 삼십구 케이, 결국 이분도 어, 사십 케이는 깨진다는 의견인 것 같아요. 일 차 분할 매수 들어가고 삼십사 케이에서 삼십오 케이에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빌려서 풀매수해라. 형이 좋아한다. 근데 결국은 이분도 사십 케이 깨지고 저랑 같은 구간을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신다. 근데 지금 매수는 아니고요. 말 그대로 이제 더 빠지면서 한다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살 수 있을까요, 형? 에, 보통 있잖아요. 그 구간을 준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 구간을 세력이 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치고 그 구간이 오면 못 삽니다. 보통 또 바뀔 겁니다. 이십 케이 복구 뭐 그런 좀 재밌는 게 있었고요. 결국 사느냐 마느냐 정답은 무엇인가라는 기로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느냐라고 하실 수는 있는데 솔직히 많이 올랐어요. 솔직히 많이 올랐고요. 조정이 올 때도 됐었습니다. 하방에 대한 많은 악재는 제가 봤을 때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물량, 그리고 반감기 전에 채굴 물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채굴자들이 수익 실현을 한번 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전쟁입니다. 아직까지도 그 이스라엘하고 하마스에 대한 전쟁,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조금 사그라들었지만 전쟁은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현재 여러 가지 이제 전쟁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 현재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는 유통 물량들이 재배분이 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일단 그레이스케일은 지비티씨 물량에 대해서 기존 영상에서 이자 수익이 너무 평소보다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물량 배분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솔직히 이렇게 그레이스케일의 물량을 압도적으로 갖고 있는 게 좋은 모양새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그레이스케일이 물량을 파는 걸 누가 살까요? 바로 이 나머지 이티에프에 대한 기관들이 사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육 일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금에 대한 순유입액만 해도 삼천삼백십만 기록을 했습니다. 비트맥스 리서치에 따르면요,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출시 육 일차 전체 이티에프의 자금 순유입액이 삼천삼백십만 달러를 기록했다. 현재 누적 순유입액은 블랙록 아이비티씨를 통해서 십사 점 이구억 달러, 피델리티의 에프비티씨를 따라서 십이 점 팔사억 달러. 이렇게 해서 일 위에서 삼 위까지 순유입액이 이 기관들을 통해서 이루어졌고요. 대신에 반대로 유출을 한 곳은 그레이스케일이 지비티씨가 약 이십팔억 달러. 예를 들어 그레이스케일이 이십팔억 달러를 매도한 거를 나머지 일 위에서 삼 위가 흡수를 했습니다. 결국 말씀드린 것처럼 배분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를 따져봤더니 비트코인 holding amount 양을 보면 일단은 비티씨 보유 현황이 눈에 띄게 변화하고 있죠. 그레이스케일이 압도적이었던 것들이 조금씩 줄어들면서 만 삼천칠백구십삼 비트코인이 판매가 됐고요. 이러한 물량들이 다른 기관들로 흡수되고 있습니다. 거의 플러스 이만 천사백 비트코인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 배분이 정식적으로 전부 분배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랑 비슷한 의견으로 크립토퀀트 대표인 주기영 대표님이요. X를 통해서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지비티씨의 비티씨 보유량은 어제까지만 해도 오십육 점 일만 비티씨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실제로는 오십육 점 육만 비티씨로 감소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예상보다 더 많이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얘기는 현재 지비티씨 원래 보유량은 오십오 점 일만 비티씨로 여전히 약 일 점 오만 비티씨의 갭이 있다. 이 데이터에 따르면 지비티씨 장부에서는 추가적인 자금 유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라고 전했죠. 그 얘기는 어, 우리가 예상했던 하락보다 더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의견으로 저는 좀 의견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도 긍정적인 뉴스는 어, 이티에프가 매도됨에 있어서 누군가가 사지 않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량이 증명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오늘만 하더라도 이십억 달러가 넘어섰다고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거래량에 붙어야 상승이 찾아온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저는 일단 지금까지는 하락이 시장에서 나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거래량과 여러 가지 지표들로 봤을 때 시장이 긍정적으로 이 조정에 대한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월 십구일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뉴스 중에 하나인데요. 제이피모건에서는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에서 최대 백억 달러 유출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십구일자이긴 한데요. 현재까지 이제 약 삼 일이 지난 시점에서는 약 사십오억 달러 이상이 유출이 됐다고 보면, 예를 들어 지금 한 번 더 지금 이티에프 승인되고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지비티씨가 승인된 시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레이스케일의 이분의 일 물량을 팔았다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더 이분의 일 나머지 물량을 해서 백 퍼센트 매물까지 하면 끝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이 차트상으로는 지금 보시면 이 추세 라인에 딱 걸쳐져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만약에 이게 일 대일로 빠지는 차트여서 더 빠져서 매물을 다 소환하는 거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르게 말아 올려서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들면 차트는 원상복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추세 라인까지 돌아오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정말 주의 깊게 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 이 지표, 어, 인덱스 차트를 잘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알트코인 시즌이 이제 왔는데 왜 알트코인이 안 오르냐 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일봉상의 알트코인 시즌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연봉의 차트를 잘 봐라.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동안 알트코인 올랐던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이 약 이 년 동안 왔는데요. 지금 잘 보시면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결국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 사이에는 역헤드앤숄더의 마지막 부분이 펼쳐지게 된다면 알트코인 최소한 오십, 육십 구간까지 갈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기간은 결국 올해 안에 어떤 장세가 크게 펼쳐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하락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솔직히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이번 하락이 과연 말씀드린 대로 추세 라인을 벗어나서 또다시 일 대일 패턴으로 빠지게 돼서 하락이 왔는데, 만약에 이게 아래 꼬리를 달지 않고 간다면 이거는 정말 이제부터는 다음 추세 라인을 벗어나는 흐름으로 가게 돼서요. 결국 이 안에서 반등을 못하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이제 하락으로 완전히 종식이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오른쪽 어깨, 머리, 그리고 그 반등 맞고요. 이런 패턴으로 가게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 우리는 정말 중요한 기로인 아래꼬리 유무를 테스트할 수 있는 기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뉴스들 중에서는요, 월가 전문가들이 지비티씨 매도세가 향후 몇 주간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길게는 삼월, 오월까지도 얘기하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길게 갈 것 같다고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기존 영상에서 반감기 이전에는 큰 하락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사월 이제 앞으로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이 반감기가 그 전에 하락을 만드는 거라면 사실상 길게 봐야 저는 두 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두 달 중에서도 가장 깊은 하락은 결국 이제 이월쯤으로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이 비트코인의 장세로 보면 하락일 수 있는데 과연 알트들까지 따라갈까는 조금 의문의 상황인 것 같고요. 어, 단기적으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고 하면 일단은 이번 일월이 음봉으로 끝날 월봉이 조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저는 조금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요. 왜 그러냐면 일단 음봉이 비트상 보면 음봉으로 꺾였죠. 근데 반대로 알트들이 월봉이 음봉이 안 났습니다. 어, 같은 모양새지만 알트들은 조금 음봉이 안 나고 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비트를 조금 더 내리게 되면 알트들도 이제 음봉으로 전환하는 시즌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 조금 알트들에 대해서는 주의 깊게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더 빠질 가능성까지 염두에 둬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추세에 대해서는 제가 일월에 대해서는 알트코인 십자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매매에 대해서는 좀 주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매매에 있어서 주의를 하시는 데 있어서 리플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다시 빠지는 모양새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저는 빗썸에서도 그렇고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물량들을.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했죠. 지금 팔십 퍼센트는 현금을 가지고 있고 이십 퍼센트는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평단을 너무 잘 잡았고요. 리플, 이더리움 마찬가지로 평단이 너무 좋고요. 일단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사실 오월 이후로 될 것 같긴 하지만 저는 사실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지 제가 뭐 고점에서 사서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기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영상에서 각자 생각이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돌아가 보면 이 구간에 놓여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하느냐 마느냐 정답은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왜 사야 할 것 같은지, 왜 더 기다려야 하는지는 댓글에서 말씀을 해주시면 저도 좀 더 제 생각과 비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목요일날 올라올 거고요. 목요일에는 알트 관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알트가 음봉으로 빠지게 될 경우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내용을 빠뜨린 것 같습니다. 어, 악재 중에 그레이스케일 물량이 현재 갖고 있는 물량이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지비티씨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그냥 이론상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현재 하루 평균으로 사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 있고요. 이 빠져나가는 규모를 이백오십억 달러 남은 물량을 다 빠져나가려고 하면 이론상으로만 보면 하루 사억 달러 기준 약 오십오 일이라는 거래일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전문가분들도 이제 오십오 일을 계산, 계산했을 때 한 달 삼십 일 기준 두 달 정도로 예상한 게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결국 그 두 달이라고 하면 반감기 이전에 끝나게 된다는 결론에 이르러서 결국 봤을 때 이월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매수 찬스가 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설정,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